왜 안 떠? 됐지? 음. 조금 상태가 불을 켜야지 환해 보이나? 이게 뭘, 왜 저게 이렇게 오래 걸릴까? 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좀 늦었죠? 아홉 시 지금 구 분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네. 왜 늦었냐면은, 제가 뭐 이것저것 뭐 작업을 하느라고 늦었습니다. 네. 혹시라도 기다리시는 분 계실 수 있다는 생각에, 혹시라도, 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왔고, 지금 작업은 좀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어가지고, 이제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조금, 뭐 집에 가서 작업을 하던 아니면은 그 내일 하던 뭐 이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혹시라도 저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계실 수 있다는 생각에 이렇게 방송을 켜봤습니다. 오늘 오래 그렇게 안, 오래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네. 혹시라도 기다리시는 분이 계실 것 같기도 해서 매일 방송을 했고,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좀 바빴죠? 뭐가 바빴냐면은 일단 결혼식을 하나 다녀왔어요. 이것저것님, 형님 목소리 좋아요. 지금 아, 아이폰 십육 프로로 하고 있어서 다른 마이크는 안 되는데, 이것저것님 반갑습니다. 혹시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유튜브에서 보고 계신가요? 구독해 주시면은 제가 지금 뒤에 보세요. 악기가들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악기들이 이렇게 있죠. 저는 이제 콘트라베이스 연주하는 클래식 전공자인데 원하시는 게 있으면 제가 연주를 들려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것저것님, 예전에 왔던 분이신지 오늘 처음 오신 분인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유튜브입니까? 구독해 주시면은 혹시 이런 곡도 연주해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처음이시군요. 구독해 주시면은 뭐 궁금한 얘기라든지 아니면은 네. 어이구, 구독해 주셨나요 벌써? 오, 구백칠십육 명이나 되네요 이제. 네, 감사합니다. 이것저것님, 이것저것. 네, 이것저것 아무거나 연주를 해드릴까요? 이것저것 어떻게 해드릴까요? 원하시는 바가 뭐가 있는지. 뭐 이것저것 해달라고요? 이것저것님, 이것저것 아무거나 해달라고요? 세호님, 형! 세호라는 동생이 제가 어, 모르겠는데 뭐, 뭐 반갑습니다. 네, 지금 뭐 다들 형님 목소리, 형 뭐 이렇게 해주시는데, 어, 오늘 제가 했던 거는 여러분들 그 내 이름 맑음이라는 그 혹시 큐더블유이알의 그 곡 아시나요? 내 이름 맑음? 내 이름 맑음. 혹시 아, 아십니까? 저 하나만 부탁드려도 돼요, 세호님. 네, 한번 부탁 좀 해보세요. 제가 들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또 엄한 거는 조금 이제 그렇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라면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아, 지금까지 큐더블유이알의 내 이름 맑음을 콘트라베이스 커버를 영상 작업을 하다가 방금 라이브를 오랜만에, 오랜만이 아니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네, 세호님 굉장히 불길하게 저 하나만 부탁드려도 돼요라고 다들 형, 형님 또 이렇게 유튜브에서 스물두 분이 이렇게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어, 일단 아이패드로 악보를 한번 보고, 여러분들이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제가 음악을 틀어놓고 그 연주를 제가 좀 보여드리는 게 조금 여러분들이 이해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악보를 피고 제가 지금 무슨 작업을 했는지, 어, 그럼 큐더블유이알의 노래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네. 큐더블유이알의 내일은 맑음. 네, 한번 쳐볼게요. 내일은 맑음. 음, 맑음. 그럼 이제 뮤직비디오가 뜨죠? 그러면 이제 네, 준비가 돼 있죠? 네. 그럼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은 나를 맑음이라고 부른다.
빨리 뒤로 가야 되겠죠?
그런데 그날은 비가 왔다.
보세요.
어쩌다 고작 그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뭔가 들켜버린 것 같아. 표정을 보니 말이야. 나도 티가 나버린 고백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내지는 장난에도 두근대고 오늘도 몇 번이고 떨렸지만 약속했어. 날 안아줘 좀 말아줘. 이건 꿈에서만 하기야. 무심코 던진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어. 간직했다 아무도 못 보게 일기장에 적어 단단히 잠궜었는데 어쩌다 고작 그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꾹꾹 참고 또 꾹꾹 숨겨서 이제까지 잘해왔잖아. 그러다 고작 울음도 못 참고 괜찮다 말하며 두 눈은 퉁퉁 붓고 고민쟁이가 되어도 난 내일은 맑음. 예전처럼 옆에서 밥 먹어도 우연히 눈이 살짝 마주쳐도 걱정 마 날 안아줘 사랑해줘. 이건 꿈에서만 하니까. 무심코 던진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어. 간직했다 아무도 못 보게 고기 고기 또다시 다 삼켰었는데 어쩌다 고작 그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꾹꾹 참고 또 꾹꾹 숨겨서 이제까지 잘해왔잖아. 그러다 고작 울음도 못 참고 괜찮다 말하며 그녀는 툭툭 쿵쿵거린 빙의가 되어도 난
One, two, three, four.
사실 난 아주 오래 울 것 같아. 고작 친구로는 되니까 툭툭 털고 활짝 웃을 만큼만 그리 강하지가 않아. 그런데 고작 사랑이 뭐라고 괜찮다 말하는 날까지 꾹꾹 참고 또 기타 쓰고 있어 난 내 이름을.
네, 여기까지. 네, 그랬습니다. 여기까지 했습니다. 네, 어쨌건 데미안님 너무 연주 잘하시네요. 근데 오디오 믹스가 좀 튀기도 하고 limit 거신 건지 잘리기도 하네요. 지금 아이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이폰으로 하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이렇게 할 게 없어요. 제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를 만진 게 아니라 진짜 그냥 컴퓨터 음원 소리 내고 이렇게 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딸, 따로 뭐 한 게 없습니다. 네. 여기다가 어, 그치. 네. 네, 어쨌건 제가 원래 오비에스로도 하고 이제 그러는데 지금 컴퓨터로 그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컴퓨터로 음원을 틀어놓고 아이폰 십육 프로로 이거를 하기 때문에 조금, 네. 네, 오비에스로 다음에 혹시라도 기회가 되면은 제가 오비에스로 하는데 지금 십육 프로로 하기 때문에 지금 들을 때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지금 어, 어, 맥북을 다 써요. 애플 제품을. 그래서 지금 파이널 컷으로 커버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커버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것저것 님이 이것 좀 뭐 아무거나 들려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 하셨습니다.
지금 말하는 것도 소리 고저가 있어요. 그건 이제 아이폰의 한계죠. 아이폰의 한계. 아이폰이 소리 고저가 있게 그냥 그런가 봐요. 네. 오늘은 오비에스를 할 시간적 여유가 그렇게 없-, 있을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네, 어쨌건 데미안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혹시 구독까지 해주신다면 더 좋겠죠. 네. 오, 구백칠십칠 명. 구백칠십칠 명 됐습니다. 네, 정말 구백칠십칠 명이 되기까지. 또 이제 제가 이제 오늘 편집을 좀 해서 아마도 이제 내일 좀 업로드를 할 텐데, 네. 어쨌든 데미안님 감사합니다. 훌륭, 연주 훌륭하시다. 어, 제 채널 이거 잘 보시면은 제가 이제 클래식 음악 전공이에요. 원래 이렇게 실용음악이나 재즈 하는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근데 어쨌든 데미안님이 말씀하신 거는 제가 오비에스로 했을 때는, 오비에스로 방송을 이제 컴퓨터로 할 때는 정말 많은 전문가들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그런 조언을 통해서 소리 세, 소리 세팅이 잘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데 지금 이 아이폰으로 내장 마이크로는 음악 방송하기는 솔직히 많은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제가 아이폰으로 지금 하는 이유는 어, 이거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제 이제 쇼츠를 보다 아마 이것저것님이랑 데미안님 같은 경우 쇼츠를 보다가 들어오셨을 확률이 많은데, 그 이유가 이제 제가 세로 버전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많은 분들한테 뜬다, 쇼츠에 한 번 정도는 딱 이렇게 쳐준다. 그래가지고 그 경로로 이제 이것저것님이랑 데미안님이 전혀 저를 모르는데도 이렇게 알고리즘을 통해서 올 수 있었던 게 이 세로 방송 때문입니다. 데미안님이 지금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오 분 안에 그럼 방송 끄고 오 분 안에 그 데미안님이 좋아하실 만한 세팅으로 다시 한번 방송을 틀 테니까요. 오 분 후에, 오 분 안에 뵙겠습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잠시만 휴식 끌게요.